엠피에스 팔백 세척기. 엠피에스 팔백은 크기가 작으면서도 시간당 육백 킬로그램에서 천 킬로그램 이상 세척이 가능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고추 전용 세척기입니다. 단순하게 이송장치를 통하여 움직이는 작물에 물을 뿌려 세척하는 방식이 아니라 회전하는 여섯 개의 브러쉬 사이를 작물이 통과함으로써 매우 깨끗하게 세척이 되며 한 개의 역회전 브러쉬를 적용하고 고성능 분사기를 장착하여 모든 이물질을 깨끗하게 세척하고 제거합니다. 헹굼 라인은 이중으로 되어 있어 세척 후 마무리까지 매우 깔끔합니다. 작물의 크기에 따라 오 단계의 조절이 가능하고 많은 양의 작물을 빠르게 세척할 수 있으며 물 교환이 용이하고 크기가 작기 때문에 좁은 공간에도 설치가 매우 쉽습니다. 이 외에도 작물의 종류와 크기에 따라 피망, 감자, 당근, 인삼, 약초 등의 세척이 가능한 엠피에스 팔백이십, 대용량의 전문화 세척기로 물기 제거 장치까지 장착되어 더욱 깨끗한 세척이 가능한 엠피에스 팔백삼십이 있습니다.